이공이사 수능 기출의 미래 미니모의고사 수학 일, 이 제십팔 회 일 번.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자, 첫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두 번째는 영분의 영꼴이니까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서 삼 차여야 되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써보겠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답이 얼마? 이가 나오더라. 그러면 먼저 b는 답 뭐라고 쓸 수 있어? 일 플러스 a라고 하나 써볼 수 있고, 자, 에프일이 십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자, 여기에 쓰여있는 얘가 지금 뭐인 거야? 그렇지, 에프엑스인 거죠. 그러니까 일 대입하게 되면 에프일은 두 배의 일 플러스 a, 자, b 대신에 일 플러스 a, 어머나, 그럼 그게 두 쌍이나 있는 거네. 그 값이 지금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a 플러스 일이 자, 사로 약분하는 거니까 삼. 따라서 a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뭐 요렇게 하나 쓸 수 있네. 문제 자체가 에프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x자리에 이 대입하겠다. 그러면 세 배에 이 들어가니까 사 플러스 이에이, 자, b 대신에 일 플러스 a 대입해서 식 정리하니까 구 에이 플러스 십오가 되고, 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그치? 어디 봐. a가 아까 얼마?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거기다 아홉 배 하고 십오 더하겠다. 그러면 이에다 아홉 배 하니까 십팔에다가 십오 더하게 되니까 아, 삼십삼보다 작거나 같아져서 최대값은 삼십삼이다. 자, 이 번 다음은 m이 자, 일 이상, 절대값이 일 이상 n 미만 십보다 작거나 같은 두 정수 엠엔에 대하여 m의 n제곱근 중 또 나오죠. 실수인 것이 존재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 그랬는데 너무 친절하게 자 나눠줬고 우리는 요거만 찾아주면 되겠다. m이 영보다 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가능하겠지. 그럼 n에 관계없이 m이 양수라면 그치, 반드시 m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 관계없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m이 양수일 때, 자, 여기다 그렇게 한번 써봐야 되겠네. m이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제 m이 양수만 가능. 이거보다 n보다 작은데 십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자, m이 일일 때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건 이에서 십까지, 이가 되면 삼에서 십까지, 뭐 이렇게 한 개 차이 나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또는 열 개 중에서, 어, 그러네. 아, 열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해도 되겠다. 그치? <laughs> 대소가 결정돼 있으니까 조합으로 풀면 간단하죠? 그래서 서로 다른 열 개 중에서 어, 두 개를 선택해. 그럼 십 곱하기 사십오 되겠다. 구, 사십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m이 영보다 작을 때 보겠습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m이 홀수라면 실수인 것이 항상 존재해. 그치? 홀수, 홀수차 제곱근은, 짝수차 제곱근은 m이 음수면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어떻게 생겨야 되겠어? 이거는 홀수가 일, 삼, 오, 칠, 구 중에서, 그치? m이 마일하고 마이너스 이일 때는, 그렇지, 일은 안 되고, 그치, 네 가지 존재하네. 아, 그러면 사 곱하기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삼하고 마사일 때는, 그치, 이제 삼 안 되고, 그렇지, 삼 곱하기 이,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일 때는 이 곱하기 이가 될 거고, 마칠, 마팔일 때는, 그렇지, 한 개짜리 두 개가 되겠다. 그렇다면 어디 봅시다. 이건 어떻게 하면 돼? 이로 묶어가지고 이분의 사 곱하기 오 계산하면 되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선 총 이십 개, 아까 사십오 개 합쳐가지고 육십오 개 답이겠다. 자, 그 다음 삼 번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영, 영에서의 접선과 어, 잘 읽어야 돼. 에프엑스 위에 있는 영, 영에서의 접선과 그랬으니까 거기까지 y는 f prime 영 x 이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이 식 자체를 지엑스라고 그냥 두겠습니다. 편의상 지엑스는 엑스에프엑스라고 돼 있는데 이 위에 있는 일, 이에서 그랬으니까 x자리에 일 들어가면 어, 이는 그치 에프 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네. 그 다음에 거기서의 접선 그랬으니까 요거 미분합니다. g prime x는 아, fx 플러스 x f prime x라고 쓸 수 있으니 g prime 일 구해볼 건데 에프 일은 자 이라 그랬고요. 일 들어가니까 f prime 일 나오겠다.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기울기가 되는 거니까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기울기가 이 플러스 f prime 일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쓰겠지. 얘네 둘이 지금 서로 어떻다는 거야? 일치했다 그랬으니까 같다는 거죠. 그렇다면 기울기는 기울기끼리 y절편은 y절편끼리 같아야 될 테니 자, 한번 써봅니다. f prime 영은 누구랑 같은 거야 지금? 이 플러스 f prime 일 기울기끼리 같고 자, 그 다음 요거 y절편 전개하니까 f prime 일만 남을 거라고. 여기 이하고 마이너스 일 사라지고 이렇게. 아, 그렇다면 마이너스 f prime 일은 영이 되는 거니까 f prime은 영이 되네. 오, 그럼 이거 영 된다는 거니까 f prime 영은 얼마? 이 되겠다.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조건 이거에다가 아까 저 위에 일, 아, 에프 영은 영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에프 영은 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얼마도 있어? 이 지나간다. 요 조건 나와 있으니 우리 에프엑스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삼 차 함수 그랬고 최고차항 계수도 모르는 상태야. 그러니까 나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까지 썼는데 어디 보자. 에프 영은 영이고 f prime 영은 이니까 플러스 이엑스 여기까지 쓸 수 있겠다. 맞죠? 자, 이제 미분해서 가면 다, 다 나오겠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플러스 이니까 어디 보자. f prime 일부터 집어넣어 볼까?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 에프 일 들어갔을 때는 a 플러스 b 플러스 이는 영이 될 테니 아, 여기다가 이렇게 두 배 해가지고 봅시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b는 이가 되겠네요. 문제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였는데 문제가 뭘 물어봤어? f prime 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laughs> 무슨 짓을 한 거야? 문제를 봤어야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f prime 이 그랬단 말이야. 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 이, 팔십. 우리 더하면 마이너스 십사 답이다. 자, 그 다음 사 번 갑니다. 정삼각형 에이비씨. 자, 정삼각형이라는 거 굉장한 포인트죠? 요거 육십 도 삼분의 파이, 여기도 삼분의 파이. 한 호에 대한 모든 원주각은 같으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small r이다. 선분 비디는 루트 이라고 나와 있고 어디 보자. 이거 정삼각형이니까 자, 선분 비씨의 길이는 그치, 원래 어떻게 구하죠? 이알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 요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삼 알이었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나와 있습니다. 루트 삼분의 일이라고 써놓을게요. 그러면 선분 디씨 구할 수 있죠. 이분의 일, 아, 이알 사인 세타니까 여기는 얼마? 루트 삼분의 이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어? 그렇다면 잠시만. 음. 뭘 갈 수 있어? 우리가 여기서 그치, 코사인 법칙 가면 끝나겠네. 지금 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코사인 세타가 얼마죠? 그렇지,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다 그 말이니까 그렇게 가면 되겠네. 뭐 아무렇게나 시작해도 상관없죠?
제곱으로 갈까? 그래, 씨디의 제곱은으로 갑시다. 삼분의 사 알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 마이너스 이, 아, 루트 이, 루트 삼 알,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가면 좀 편할까? 자, 그러면 삼분의 사 알의 제곱 이 플러스 삼 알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 되겠네요. 자, 넘겨서 계산하면서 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 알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알 플러스 육은 영 될 텐데 어, 인수분해 안 되는 거 당연하네. R은 <laughs> 오분의 그치? 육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고 아이고 저 루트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가니까 루트 육. 그럼 답은 몇 번? 일 번에 있다. 자, 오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가 이렇게 생겨 있어. 어? 근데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일이고 영보다 큰 같은 쪽에서는 삼 차 함수가 될 건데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오 미분 가능, 그 다음에 지엑스의 최소값은 이분의 일보다 또 작다 그랬으니까 지금 이렇게 생긴 거죠. 여기 지금 y축이 이렇게 있어. x가 영이 있을 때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분의 일이 쭉 이렇게 오고 있었어. 그리고 이분의 일입니다. 근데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어야 되냐면 미분 가능했어야 되니까 여기서 최소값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 요렇게 생긴 지금 그래프였네. 그쵸? 그럼 요거 이제 지금 요 값 모르겠으니까 내가 뭐 알파라고 하면 우리 에프엑스 식 쓸 수 있으니까 이거 전체가 지금 지엑스인데 지영은 이분의 일이죠. 지 프라임 영은 영이죠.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이분의 일인 거 맞네요. 그다음에 지일이 이분의 삼보다 작니? 라고 물어봤는데 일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나 에프엑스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자, 지금 알파가 영보다 큰 상태라는 거 잊어먹지 말고요. 그 다음에 F알파는 그치, 요거 F알파는 지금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최소값이 이분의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요게 지금 F였거든. 오른쪽이. F prime X를 찾을 수 있네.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었으니까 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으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x가 되어서 에프엑스는 뭐라고 쓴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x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 있는데 c가 이분의 일인 거네요. 영일 때 이분의 일 지나갔으니까. 근데 문제가 뭐라고? 지일이 이분의 삼보다 작니? 그랬는데 어디 보자. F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먼저 써놓고 갈까요? 알파 들어가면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세제곱이니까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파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네. 아, 뭐 그래서 어쩌라는 거죠? 아, 얘가 <laughs> 알파일 때, 아, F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 <laughs> 알파가 영보다 크다는 조건 나왔는데 이미 거기 써있죠, 저기. 자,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했지? 아, 부끄럽다. 지일이 얼마냐고 물어봤구나. 자, 지일 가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일이라는 거는 에프일하고 똑같죠. <laughs> 그러면 얼마입니까? 일에다 이분의 일 더하니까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죠. 아, 필요했네요. 알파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삼 알파를 빼면 당연히 이 값은 이분의 삼보다 어때? 작을 수밖에 없죠. 그거 물어봤잖아. 그러느라고 구했구나. 난 필요 없는 짓을 한 줄 알고 되게 부끄러워했는데. 자, 디귿, F, 지엑스의 최소값이 영이다. 아, 그러니까 F 알파가 영이다. 그 말이죠? 그럼 다시 디귿 자, 이거 니은이었습니다. <laughs> 이 그림을 기억이라 합시다. 자, 최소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F 알파가 얼마라고요? 영이라고요. 우리 좀 전에 구해놨는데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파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었던 거죠. 이 값이 영이라는 이야기인 즉슨 알파가 일이다 그 말하고 같은 건데 문제가 뭐라고요? 지이가 이분의 오니라고 물어봤어. 그럼 지이라는 거는 뭐랑 같죠? 에프이하고 같죠. 영보다 큰 쪽이니까. 그러면 대입합니다. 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사 되는 거죠. 플러스 이분의 일인데 쓱 약분하니까 이 플러스 팔 빼기 육이니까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은 답이 얼마? 이분의 오 된다. 그러면 지이는 이분의 오. 답은 그느드. 자, 그 다음에 육 번 갑니다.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어머나, 공차 D가 양수네요. 자, 가조건에서 그치? 에프오하고 에프칠이 영보다 작아. 근데 공차가 영보다 크다는 거는 A 다섯 번째는 음수였고 갈수록 커지니까 일곱 번째는 양수다. 아, 그런데 에이육은 그러면 알 수가 없네요. 그쵸? 음. 그렇대. 그러면 이제 나에다가 집어넣어 보니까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에이 칠 더하기 이거 양수죠. 에이 팔 더하기 에이 구, 에이 십 해서 어디까지? 에이 십이까지 다 양수입니다. 육 플러스 여기는 어때 이제? 어, 일 들어가니까 에이 투인데 음수죠. 그치? 에이 오까지 다 음수입니다. 에이 이 이건 짝수만 씁니다. 에이 사. 자, 첫 번째 뭘 하고 가려? 여기 그러면 좀 이따 쓸까? 에, 쓰기 싫어가지고. 에이 육은 모르니까 절대값 에이 육. 그 이후는 에이 팔부터는 전부 다 다시, 다시 양수입니다. 에이 십, 에이 십이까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 에이 팔부터 에이 십이까지는 어떻게 돼? 다 사라질 거야. 그럼 여기도 에이 팔, 에이 십, 에이 십이 짝수는 다 사라졌고요. 여기 남아있는 건 누구냐면 지금 에이 칠, 에이 구, 에이 십일 해서 홀수만 남아있고요. 자, 요거 이제 하나 풀겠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에이 육이 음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육 마이너스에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 이렇게 묶을 수 있겠네요. 근데 등차 수열이니까 우리 등차 중항 이용합시다. 세 배 가운데 거는 육 마이너스 여기도 세 배, 에이 사 이렇게 쓸 수 있죠. 대박이네요. 그러면 삼 약분하니까 에이 구는 지금 뭐라고 쓸 수 있죠? 첫째 항은 모르겠고 플러스 아까 공차가 삼이라고 했나요? 삼, 팔에 이십사는 이 마이너스 여기는 첫째 항 모르겠고 삼, 삼은 구 되겠다. 넘어오니까 이 에이는 자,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십일 되겠네요. 따라서 지금 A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이라는 거. 자, 과연 에이 육이 영보다 큰지 잠깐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아, 자, 잘 써야죠. 아, 마이너스 삼십일이죠. 아, 에이 육이 자 구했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 플러스 오, 삼십오 음수 되는 거 맞네요. 그렇다면 정답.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에이 텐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아, 에이 텐이라는 것은 얼마니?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에다가 플러스 구, 삼, 이십칠, 오십사 빼는 거 오십사에서 얘를 빼니까 얼마입니까? 이십삼. 자, 답으로 하나 나와. 자, 이제 두 번째 A가, 아, A 여섯 번째 항이 양수일 때, 영 이상일 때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 절대값을 양수로 풀고 나오는데 앞쪽은 어차피 똑같잖아. 삼, 아, A 구는 그쵸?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육 그대로 살아있고요. 에이 이하고 에이 사는 둘 다 음수니까 이 에이 플러스 사, 삼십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육은 A 플러스 오, 삼, 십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맞죠? 나머지는 다 없어졌고. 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어디 세 배에 여기도 A 플러스 팔, 삼, 이십사, 칠십이는 어디 보자. 마이너스 육에다가 구 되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A가 되겠다. 음, 그럼 넘어가니까 사 에이는 마이너스 육십삼이 되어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사분의 육십삼이라는 거 구했네. 어, 그러면 어, 에이육이 이제 음수인지 양수인지 보겠습니다. 에이육은 마이너스 사분의 육십삼에다가 플러스 오, 삼, 십오 갈 건데 <gasps> 음수네요. 십오는 사분의 육십이니까 그럼 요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A 값은 아니 에이텐은 이분의 이십삼, 삼 번이 답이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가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게 성립할 때라고 지금 나오는데 가장 먼저 할 일은 뭡니까? 그치, 위아래 끝이 이렇게 숫자면 우리 무조건 치환하죠. 그럼 지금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나와 있으니 a 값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적분하면 되니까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분의 a, x의 제곱 영에서 일까지 a는 일 플러스 이분의 a가 될 테니 아, a 값은 이라는 거 구했고 문제는 뭘 물어봐? 간단하죠. 에프 일 얼마니? 그랬으니까 사 플러스 이 답은 얼마? 육이다. 자, 그 다음 팔 번. 자, 에이원이 영과 일 사이의 수일 때 자, 어디 보자. 에이칠이 이야. 근데 에이이십오가 얼마니? 라는 게 문제야. 이런 거는 뭐 어렵지 않죠. 하나씩 하나씩 추적해 들어가면 되니까 어떻게 갈까요? 에이이십오부터 내려오면서 뭘 구해야 되는지 볼까? 그러자. 에이이십오는 자, 밑에 식에 집어넣었어. 에이투 곱하기 얼마입니까? 에이십이 구하면 되겠네요. 아, 그럼 에이십이는 어디 봐? 윗식에다 넣어야겠네. 에이투 곱하기 에이육 플러스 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육이라는 거는 다시 윗식에 에이투 곱하기 에이쓰리 플러스 일 하면 되겠네요. 에이쓰리는 어떻게 구하죠? 아래식에 넣으니까 에이투 곱하기 에이원 마이너스 이 되겠네요. 오, 그러면 에이투도 구할 수 있죠? 에이투는 윗식에 넣으니까 에이투 곱하기 에이원 플러스 일 되겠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칠 가지고 가면 되, 되겠지? 자, 어디 에이칠은 빨간색으로 가볼까요? 에이칠은 어디 보자. 삼 들어가면 되니까 아래식에다가 에이투 곱하기 에이삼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지금 이 값이 이였던 거니까 에이투 곱하기 에이쓰리가 얼마 나온 거야? 사 나온 거죠. 아까 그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laughs> 여기 있네요. 그러면 에이육은 얼마라는 거, 오라는 거 구했죠? 아, 어쨌든 에이투를 구해야 또 문제를 풀 수 있구나. 그러면 어디 보자. 요거 가지고 에이투 구하러 갑니다. 에이투 구하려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겠다. 어디 봐. 에이쓰리가 이거니까 저기다 집어넣으면 에이투 바로 에이쓰리 대신에 아니다. 이렇게 빼야 되겠다. 그치? 이거 윗식에서 아래식 빼가지고 요 식을 하나 구해놔야 문제를 풀 때 용이할 것 같으네. 쉬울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갑니다. 빼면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는 그치? 빼니까 얼마입니까? 마삼이죠? 아, 그럼 이제 에이쓰리는 해서 가면 되니까. 자, 아까 이 식에다 대입할 겁니다. 에이투 바로 에이투 마이너스 삼은 사라고 쓰여 있으니까 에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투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될 테니 사, 일 맞불 따라서 에이사는 얼마거나. 자, 보셨습니다. A, 아이고, 에이투는 에이투는 사이거나 혹은 에이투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자, 에이투가 사일 때 에이쓰리는 얼마겠어? 일이겠네요. 에이쓰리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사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아, 아, 에이원으로 이거 찾으면 되겠구나. 에이원 얼마인지, 그치? 에이투가 사면 어디 보자. 요 식에다 대입하겠습니다. 사는 사 에이원 플러스 일이니까 에이원이 얼마라는 거. 사분의 삼이니까 영과 일 사이 들어가는 거 확정. 답이겠다. 요거도 한번 가볼까요? 마이너스 일은, 그치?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일이 되어서 에이원은 이가 되네요. 그러면 어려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나왔으니까 하나씩 대입하면 끝나죠. 아까 우리 여기 하다 말았는데, 그치? 에이육까지 구했고요. 지금 에이투가 사라는 거 알았기 때문에 에이십이가 얼마라는 걸 알아. 이십일이라는 거 이제 알게 됐네요. 그럼 이제 에이이십오는 다 구했죠? 어떻게? 에이투 곱하기 에이십이 빼기 이 해라 그랬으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팔십사 빼기 이는 팔십이가 답이겠다. 자, 그 다음 구 번 갑니다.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어머나, 에프엑스가 분모에 들어가 있는데 일과 이에서 불연속이래. 뭐야? 인수로 가지고 있어라 그런 뜻이죠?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내가 에프엑스 대신에 뭐라고 쓸 거냐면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 이차 함수인데. 근데 이제 뭘 몰라? 최고차를 모르네요. 이 분자에 써놓은 얘가 지금 누구죠? 에프엑스죠. 잊지 맙시다. 이제 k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요건 영분의 영꼴 약분되고 이 들어가니까 k가 얼마라는 거? 사라는 거 구했다. 문제는 바로 갈 수 있겠다. 에프사가 얼마니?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답은 이십사. 십 번. 좌표 평면 위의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일인 선분이 수직으로 만나도록 연결된 경로가 있다. 원점에서 멀어, 멀어지도록 계속 움직일 건데 에이 제로가 원점이야. 출발해. 근데 얼마큼 움직일 거냐면 이십오 분의 홀수만큼 움직일 거래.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에이원, 처음에 에이원 한 칸은 원점에서 이제 한 칸 가면 이십오 분의 일만큼 가는 거라. 에이투는 얼만큼 가? 이십오 분의 그 일에다가 이제 삼 더한 거만큼 갈 거래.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 한 칸이 일이라는 거는 이거는 지금 이십오 분의 이십오만큼 간 거겠지. 아, 그러니까 땡땡땡 가다가 에이 오만큼 가면, 그치? 그게 바로 이십오 분의 일, 삼, 오, 칠, 구 해서 이거 더하면 얼마야? 이십오잖아. 이게 일인 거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움직여가지고 어디 위에 도착할 거냐면 지금 y는, <laughs> y는 x 위에 있는 점에 도착할 거야. 이런 점에 도착했을 때 그 점의 좌표가 두 번째 점의 x좌표를 구해라라는 게 문제란 말이야. 그러면 저 이 y는 x라고 하는 직선 위에 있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해? 맞아. x만큼 간 거랑 y만큼 간 걸 더해서 그 이 값들이 똑같은 값을 가질 때 y는 x 위에 도착한단 말이야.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만큼 가는 거니까 가, 옆으로 간 거랑 위로 간 거가 딱 맞물려서 그 x, y 값이 같아졌을 때 딱 도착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 점을 내가 t, t라고 잡으면, 그치? 움직인 거리는, 그치? 이거 다 합쳐가지고 총 이티만큼 움직인 거다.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요거 이해 갑니까? 그러면 우리 사실 홀수 제곱, 홀수는 홀수들의 합, 일부터 시작하는 홀수들의 합은 얼마죠? n제곱입니다. 그러니까 개수 제곱이죠. 개수 제곱. 내가 지금 뭐라 그랬냐면 이 t, t에 도착하려면 총 움직인 거리가 이티만큼 와야 된단 말이야. 그치? 아, 이티만큼, 이티를 갈 거라고. t, t만큼, 이만큼이 지금 여기도 t고 이것도 t, t인 건데 이게 지금 총 얘가 움직인 거리라고. 그쵸? 아, 그런데 얘가 지금 한, 한 번에 움직일 때 이십오 분에 얼마만큼? n제곱만큼 움직인다고. 그쵸? 그래가지고 거기가 딱 이티에 맞물렸을 때 y는 x 위에 들어가는 거라고. 홀수의 제곱, 아, 홀수의 합은 일부터 시작하는 홀수들의 합은 n제곱입니다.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땡땡땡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을 얘기한 거야 지금. 그러면 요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예쁘게 오분의 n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생각해봐. 여기가 짝수기 때문에 그치? 여기도 짝수로 끝나줘야 t, t에서 딱 멈추는 그 숫자를 잡을 수 있단 말이죠. 맞죠? 어, 자연수 n에 대하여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어디 봐. n 대신에 이제 뭐부터 오의 배수이면서 그치? 짝수니까 십 들어갈 수 있죠. 어, 그러면 뭐라고 써? 오분의 십의 제곱인 거니까 사가 되고 이게 이제 첫 번째 점이었어. 첫 번째 점의 좌표는 그러니까 이 이였다는 얘기죠. 이티가 사가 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n이 얼마 될 수 있어? 오의 배수 두 번째 짝수. 그치, 이십이죠. 그러면 오분의 이십의 제곱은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면서 이티가 십육이야. 그러니까 그 옆으로 여섯, 여섯, 여덟 칸, 위로 여덟 칸이니까 사는 아니죠. 어, 그렇게 움직였다는 거지, 거리를. 그러니까 아, 요때 답은 팔 팔이 되어서 문제는 x좌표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두 번째 x좌표는 팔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마지막입니다. 양수 a와, 야, a가 양수. 양수 조건 여기다 크게 하나 써놓읍시다. 그 다음에 오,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라고 써있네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지엑스가 어, 이렇게 생겼는데 극값을 갖지 않는데 식이 지저분한 거에 비하면, 그지? 극값을 갖지 않는데 지이라는 것은 x자리에 이 들어가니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렇게 쓰라는 거지 지금. 그치? 영에서 이까지 blah blah blah가 오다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 거야. 자, 아무튼 지영은 보자마자 우리 지영은 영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죠. 오, 그러면 지 마이너스 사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지 마이너스 사는 영에서 마사까지 그 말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치? 아, 이제 이런 거 파악했고요. 자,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것의 의미가 뭔지 한번 봅니다. 지영은 영도 하나 써놓읍시다. 아까 말했지만. 자, 그 다음 이제 위아래 끝 같이 맞춘 다음에는 무조건 미분이니까. 미분하고 나면 퐁당퐁당이죠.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자, 절대값 에프엑스 빼기 a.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거 영 되는 x값을 찾을 건데 중요한 게 극값을 갖지 않는데 영 되는 x값이 있어. 그렇다고 해서 그게 극값이니? 아니죠. 극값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렇지. 중근을 가지면 되는 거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서 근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하나는 x 플러스 이, 하나는 x 마이너스 이인데 요 각각이 전부 다 완전 제곱을 가, 되, 가져야 된다고. 그치? 아, 중근이어야 한다고. 다시 말해서 옆에 있었던 절대값 에프이 마이너스 a는 영 요렇게 하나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하나 절대값 f 마이너스 이도 그치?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와서 x 이거 지엑스를 풀었었더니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야만 그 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또 에프엑스가 아까 몇 차? 일 차 함수다 그랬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결정하고 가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이를테면 뭐 엠엑스 플러스 n 이렇게 잡아보자고. 어, 그 다음에 요거 일 차니까 m은 영이 되면 안 된다 하나 표시하고 갑니다. 자, 절대값 에프이는 a 그랬으니까 엠에이 플러스 n 이 절대값과 전부 다 다 똑같잖아. 마이너스, 아이고, 엠에이, <laughs> A 뭡니까? 이죠, 이, 이 지금, 그치? 이엠, 그치, 그치. 이엠 플러스 n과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 요 값들이 전부 다 얼마였다는 거야? a로 같았다는 거지. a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절대값 나올 때, 그치? 그냥 나오면 m이 영이 돼서 안 되죠. 그러니까 아, 이 m 플러스 n 하나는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이 m 마이너스 n이 돼서 이렇게 지워져가지고 누가 영인 거야 지금? n이 영인 거니까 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자, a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느냐? a는 양수니까, 그쵸? 어, 이엠이니까 a가 이엠이어서 우리가 지금 m을 만들어낸 수니까 m을 없애는 걸로 갑시다. 이분의 a라고 쓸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엄밀히 말하면 아, 그러면 잘못 쓴 거죠. a는 양수지만 m은 그치, 알 수가 없죠. 따라서 m은 뭐라고 쓸 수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쓸 수 있었더란 거지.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났네요. 내가 뭘 찾은 거냐면 지엑스를 찾았거든요. 자, gx 다시 한번 씁니다. 지엑스는 integral 영에서 x까지 자, t제곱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 어, a는 양수니까 밖으로 꺼낼 수 있죠. 나 실수배 밖으로 꺼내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절대값에 이분의 아, t 마이너스 일 요렇게 써놓, 써놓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안 써먹은 조건이 지이는 오 그랬어. 지이는 오 써먹겠습니다. 자, 지이는 오라고 얘기했으니 x자리에 이 들어가는 거니까 a배 영에서 이까지 자, t제곱 마이너스 사 영에서 이까지니까 이 t는 반드시 양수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분의 t, 이분의 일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꺼내도 되겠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전개 잠깐 합니다. 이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사 이렇게 쓸 수 있으니 적분하려고 그러면 요 값이 지금 오인 거니까 바로 적분 갑니다. 팔분의 일 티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가 사를 영에서 이까지 적분했더니 오가 되었다 이런 말이니까 자, 이 들어가니까 a 곱하기 얼마야 이거 십육이니까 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사라지네요. 완전 thank you네요. 이거는 오. 그러면 아이고 여기 t를 빼먹어가지고 잘못 썼구나. <laughs> 그치? 아, 쏘리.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이네요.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는 십에서 사 빼니까 육. 그럼 삼분의 십팔에서 빼니까 지금 삼분의 십에이가 오가 되어서 어머나 a 값이 얼마라는 거 이분의 삼이라는 거 구했습니다. 자, a가 이분의 삼이라는 거. 자, 여기다 이렇게 쓰고 갑니다. a는 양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그럼 뭐만 남았죠? 그치? 지 마이너스 사만 구하면 되는데 지 마이너스 사는 이제 음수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그게 관건이겠네요. 어디 봅시다. g에 마이너스 사를 구하게 되면 어, 이분의 삼 살아있고요. integral 영에서 마이너스 이분, 아이고, 마이너스 사까지 쓸 거고 여기 지금 t제곱 마이너스 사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절대값은 그치 음수겠지. 영에서 마사, 마사에서 영까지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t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겠다. 요거 살짝 저, 아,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사. 아까하고 부호가 좀 몇 개 바뀌었죠? 오케이. 자, 이제 적분하겠습니다. 이분의 삼에 마이너스 팔분의 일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 티. 아이고, 아까 빼먹었잖아. 영에서 마사까지. 자, 적분합니다. 이분의 삼. 자, 바로 얼마야? 육십사, 삼십이인가요? 마이너스 삼십이인가요? 플러스 삼분의 육십사 되겠죠? 그 다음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 아, 여기 사라지네요. 완전 thank you죠? 분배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십팔에 플러스, 자, 분배하면 없어지고 삼십이 되겠네요. 답이 얼마죠? 마이너스 십육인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지 영 빼기 지 마이너스 사 그랬는데 지 영은 영이고 마마니까 이거 답 얼마겠어? 십육이겠다.